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 일 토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비하는 임무를 맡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전하실 천국 복음을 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한 길을 준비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물세례를 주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문을 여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레위지파 아비야 바닐의 제사장 사가랴이며 어머니는 레위지파 아론의 자손 엘리사밧입니다. 세례 요한은 백성의 지도자가 될 자격을 갖춘 인물인 동시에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할 자격을 갖춘 자였습니다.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한 내용 중에 죄인을 향하여 회개하라는 외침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즉 선민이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형식적으로만 율법을 지켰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러한 그들의 마음에 가증스러운 모습들을 책망하면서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참된 회개를 하여야만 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를 회개하되 회개하였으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며 변화된 삶의 모습, 의로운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천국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성령과 불로 세례하심에 관해 선포하며 심판주로 예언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어 세례 요한에게서 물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없으신 분이셨으므로 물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마땅히 받아야 할 외적인 구원의 표인 물세례를 기꺼이 받으심으로써 자신도 육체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물 세례를 받아야 할 필요가 전혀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 기꺼이 물 세례를 받으신 두 번째 이유는 그렇게 하심으로써 육체를 가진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이 원칙적으로는 기회가 닿는 대로 이 땅에서도 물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스스로 모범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라는 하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그 광경을 본 사람들에게 증거되었고 예수님이 물세례를 받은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처음 공적으로 드러낸 사건이 된 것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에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서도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믿는 자답게 온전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는 알곡 성도로 참된 구원에 이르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유대 광야에서 전파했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말씀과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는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듣고 주의 길을 준비하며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게 하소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는 형식적인 믿음을 버리고 좋은 열매를 맺는 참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물 세례를 받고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는 과정들을 거치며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알곡 성도가 되게 하소서. 마지막 심판 때에 알곡은 모아 천국이라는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태워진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게 하시고 천국과 지옥에 관해 분명히 알고 전하게 하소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함을 알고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는 말씀을 성령으로 깊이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살아계신 주님께 의탁합니다. 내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올려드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가 넘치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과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모든 지자체와 영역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이스라엘과 온 열방의 나라들을 위해 기도하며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정과 주님의 모든 교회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하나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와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와 구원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활의 영광의 주 되시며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